알앤비로 대화하는 방? 재밌겠다.
And all the cries you get using my name.
아, 이거 맨날 들어, 가게에서.
My name. Oh, my heart for gone for good night.
안녕하세요. 다들 뭐하고 계셨나요?
인천 나월?
예, yeah.
오!
오늘 정말 날씨 좋네요.
나 그런 고전, 고전 알앤비 안 좋아하는데?
하지만 후회 없이.
You think I'm so full of it, full of it.
You see,
혹시 이 방에 여자 있나요?
You see,
혹시 이 방에 여자 있나요?
yeah.
혹시 이 방에 여자 있나요? 이런 씨발 개새끼 강퇴당했네. 와우 와우. 으. 음, 오늘 하루 어땠나요? 괜찮았나요? 저는 족같은 하루를 보냈어요. Oh, 방장님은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그냥 똥구녕이나 긁적거리며 토크온 하셨겠죠. 오, 알아요. 난 방장님이 M장 인생이라는 걸. 저희 방 가볼게요, 방장님. 방장님을 위한 노래 불러드렸어요.
아, 네.
네. 개새끼.